그냥 치매로 하죠. 청년은 빼고.
아, 나 정도면 청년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선망 증상이라고. <laughs> 야, 이씨, 그건 좀 뭘 선망 증상이야. 자, 뭐 여튼 그래서 지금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면, 자, 케행카중 정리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국대조합 느낌이 있는 캐릭들, 그러니까 그런 영상들을 좀 많이 올리죠. 뭐 갓설탕 조합도 그렇고, 뭐 중행향배도 그렇고, 케행카중도 그렇고, 뭐 이런 영상 좀 많이 올리잖아. 뭐 이유가 있어. 미호요는 메타가 바뀌기 전에 비경에서 저런 식으로 인식 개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한단 말이야. 뭐 만조 조조도 마찬가지고 원충 시즌이었었죠. 이번에 시도하는 그 애들 딜량 생거랑 상대가 원소 반응 이용하는 것들 있지. 이것도 추후에 메타 변화를 위한 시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지금 미래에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온필드 딜탱 개념이나 온필드 힐탱 개념, 그 다음에 이제 국대 조합으로 애들이 유기적으로 잘 엮이는 그런 조합들이 메타로 좀 내 내피셜이지만 생각하고 있는데, 마침 지금도 이런 캐릭들이 좀 빛을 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런 컨텐츠 위주로 좀 몇 개 들고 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케행카중을 보러 갈 건데 어, 일단 제 세팅 보여드려야겠죠. 제 케이아 세팅입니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 페보 오재련이죠. 성유물이 조금 잘 돼 있는 편이긴 해요. 원래 저렇게 백오십 이렇게 안 나옵니다. 행추. 행추도 공을 좀 많이 들였지. 예쁘게 세팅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카즈하고요. 요새는 원충을 좀 많이 챙겨서 씁니다. 다른 조합에서 원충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고 있고요. 중운 적당히 쓰고 있습니다. 칠십에 백이십. 코마루. 어, 이거는 제가 최근에도 몇 번 보여드렸었죠. 자, 그래서 어떤 조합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는 차선책이 없어요. 이 조합 자체가 완성된 조합이기 때문에 로자리아 빼고는 차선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설탕으로 되지 않느냐? 안 돼요. 이걸로 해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이걸로 해야 돼요. 그리고 힐러가 없잖아요. 힐러가 없어도 됩니다. 행추의 우렴검과 피해 감면, 그 다음에 힐량, 그 다음에 케이아가 버텨줄 수 있는 별자리 사가 있다면 좋긴 하겠지만 뭐 케이아로 만드는 빙결이라든가 세 가지가 조합돼가지고 힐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보스에서도 우령검이랑 케이아 별자리 사만 있으면은 뭐 버틸만 해요. 뭐 행추만으로도 버틸만 합니다. 컨트롤 좀만 되면은. 여튼 근데 컨트롤을 어느 정도 기반을 하죠. 케이아 자체 흡혈도 있죠. 아, 이거 깜빡했네. 서리 엄습이 적 한 개 명중할 때마다 케이아의 체력을 회복시킨다. 이 자체 흡수죠. 이런 것도 좀 있어서 최조합이라 써놨는데 뭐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왜냐면 진짜 재밌거든. 제 최조합이 여러 개 좀 있습니다. 좀 많긴 한데 최조합 중 하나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성이 진짜 메리트가 있어요. 왜 육성이 메리트가 있냐면 짬통 짬통 짬통, 얘는 청록사. 얘 세 놈이 그냥 둘두 세트로 대충 세팅을 해줘도 돼요. 막 사 세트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무기도 막 존나 제한되는 것도 아니고 뭐 행추는 좀 제한되긴 하는데 얘 둘이는 무기 제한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 얘도 마찬가지야. 짬통 처리하면 돼.
그래서 이게 세팅이 좀 쉬워. 육성과 세팅이. 뭐 평타 많이 안 찍어도 돼요. 평타는 그냥 비는 시간에 할 거 없어서 치는 용도고, 나머지는 뭐 그냥 E랑 Q 위주입니다. 이 스킬 계속 쓸어 나오죠. 중간중간마다. 얘들이 할 게 없어. 평타 칠 게 없기 때문에 계속 스킬을 쓸어 나와야 돼. 특히 얘랑 얘 둘이 이 스킬 계속 쓸어 나와야 돼. 육 초. 사이사이 평타 섞기 때문에 한 육 정도 이상이면 되고요. 뭐 스킬 난사 조합이기 때문에 평타는 비는 시간 채우는 용도. 뭐 케이아 대신에 로자리아 쓸 거면 똑같이 씁니다. 똑같이. 똑같이. 스킬 쿨도 존나 닮았어요. 별자리도. 그 다음에 행추는 뭐 다들 아시죠? 카자도 뭐 다들 아시죠? 뭐 당연한 것이고. 중운 팔십에 백육십팔 정도 이상, 백팔십팔 가도 되고. 일단 원소 스킬을 까는 게 중요해요. 국대 조합인 만큼 얘들이 스킬이 평타 치는 시간보다 스킬을 더 많이 써야 되니까 잘 깔아가지고 스킬을 굴려줘야 돼요. 별자리 이 이상, 이거 별자리 이 이상 추천. 이거는 영, 여기는 영, 여기는 이 이상 추천. 최소 라인입니다. 이 정도는 돼야 포텐이 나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이게 안 되면 포텐이 조금 안 나오는 게 느껴질 겁니다. 이쯤은 돼야 돼요. 최대한 많이 되면 좋겠지만 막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케이아 육이 돼야만 가능한 조합은 아닙니다. 왜냐면 내가 옛날에 케이아 이 때부터 쓰던 조합이거든. 세팅 어떻게 하냐면은 무기는 이렇게 보시는데 뭐 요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오성에서 세팅을 하라 그러면 나는 요걸로 세팅하고, 얘는 요걸로 세팅하고, 얘는 요걸로 세팅하고, 얘는 요걸로 세팅하고, 내 생각에 얘는 요거 줄 것 같아. 오성만으로 한다면은. 만약에 오젤은 있으면 요거. 근데 사성만으로 세팅한다 그러면 나라면은 이제 페보 쪽 올 것 같아. 뭐 이런 거 써도 되는데 페보 쪽 웬만하면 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뭐 지느러미나 어획 이런 거 있는데 보통 어획이나 페보 쪽 올 것 같아요. 얘는 재력 올 것 같고, 얘는 아무거나 선택하세요. 사성에서. 얘는 사성 쓰라 그러면 저는 뭐 요거나 이런 것들. 아코마를 주거나 이런 거 주거나. 케이아 재료검도 나쁘지 않아. 음, 넣어야 되네. 미안하다. 재료검 넣을게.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무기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성유물은 제가 보면은 이 셋이 겹쳐놨죠. 왜 겹쳐놨겠어요? 얘들 셋이 보면은 제 가이드 영상 보시면 알아요. 옛날부터. 얘들 셋은요, 성유물 세팅이 똑같아요. 사 세트 가도 되는데 뭐 사 세트 주고 있냐. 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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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무거나 쓰세요. 짬통한다는 얘기가 이게 지금 캐릭터들을 좀 여러 개 키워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이 다른 오성 캐릭터를 키우다 보면은 이런 둘 세트들이 남거든. 그래서 이 조합을 한번 키워볼까, 얘네들을 키워볼까 해서 키우기 시작하면요, 어 얘들을 위해서 따로 성유물 배경을 안 띄웠는데 막 세팅이 끝나가고 있어. 그런 현상이 생겨. 그래서 그냥 케이아랑 로자리아 중운 얘네들이 만약에 잘 안 키우는 편이긴 한데 사람들이 키울 거면은 다른 캐릭 어차피 사 세트 맞추고 세팅하면서 남는 것들 그냥 적당히 강화 몇 개 던져주면요, 나와버려요. 완성이 돼버려요. 성유물 세팅이 끝나버립니다. 근데 이게 메리트예요. 예, 그렇게 보시고 행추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뭐 사 세트 맞춰야 되고 얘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합인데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좋아합니다. 많이 좋아한다 그래야 되나? 케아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중요 별자리는 케이아 이에 행추 영에 중운 이에 카즈하 영, 이 이상부터 써야 포텐이 나오고, 이 조합이 딜이 잘 나오는 이유는 여느 다른 국대 조합과 마찬가지로 순환율이 핵심인 구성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조합들을 써보면 알겠지만 베넷 예시 들게 되면은 베넷의 궁극기가 십오 초마다 들어온다고 해서 베넷이 늘 십오 초마다 궁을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본인이 원충이 십오 초마다 들어와도 다른 캐릭들의 서순과 맞춰줘야 돼. 그래서 보통 이제 사이클이 이십 초, 이십오 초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이런 조합 있잖아, 케행카중. 케행카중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런 걸 서로 기다려줄 필요가 없어. 그래서 얘가 포텐이 십만 뽑을 수 있다, 이십만 뽑을 수 있다, 뭐 삼십만 뽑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자기가 쓰는 스킬에 삼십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남들을 기다려줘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그 딜을 뽑아내지를 못해. 근데 이 조합 특징은 여튼 누가 궁이 먼저 돌아오든지 간에 옆에 띵 하는 게 보이면은 무조건 나와서 궁을 누르면 돼요. 그래서 십오 초마다 궁을 써줄 수 있고, 얘는 최대한 이십 초마다 써주는 게 느리긴 한데 얘가 제일 느려요. 얘가 제일 느린데 이십 초마다 궁을 써줄 수 있고 십오 초마다 궁을 쓸 수 있고 십이 초마다 궁을 최대한 쓸 수 있어요. 게다가 뭐가 있죠? 중원의 별자리 이까지 활용하게 되면은 십오 퍼센트의 원소 스킬과 원소 폭발의 쿨 감소가 있으니까 다 같이 계속 빠르게 굴러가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이 수단율이 핵심이기 때문에 off-field 캐릭터가 궁이 돌아오더라도 on-field 캐릭터의 딜타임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조합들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조합들은 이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쿨과 관계없이 기다려야 현상이 존재를 하는데, 이 조합은 구성원들 모두 쿨이 돌아왔다면 바로바로 써주면 되기 때문에 그 스킬 딜에서 기본적으로 그 원소 반응 시너지 이런 거 없이 그냥 포텐이 올라옵니다. 그냥 조금 신경 써줄 거는 요거 카즈하 피해량 버프를 먼저 써주는 거, 이것만 조금 신경 쓰면 돼요. 근데 이거는 첫 사이클에 좀 신경 써주면 끝나. 이 친구 이 스킬 받고 카즈하 점프 시작, 이거 하나만 해도 이후부터는 그냥 무조건 유지돼요. 왜냐면 육 초마다 카즈하 나와가지고 이 스킬 쓸 건데 이후부터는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알아서 유지될 거니까 요거만 좀 처음에 신경 써주면 끝나거든. 중운 이 스킬 얼음 인챈트와 내성각으로 케이아 평타 얼음, 중운 케이아 카즈하 딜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게임을 처음부터 이 조합 쓰지 마세요. 나는 이제 원신 시작했는데 이 조합 마음에 든다. 근데 막 첫 파티 두 파티야 이거. 그렇게 하지 마. 이제 막 시작한 유저는 이 조합들 보지 말고, 안 그래도 지금 수메르 시즌 말이잖아. 그러면 이제 게임 좀 많이 한 유저들 많을 거거든. 그래서 그런 유저들은 조금 자기들 키워둔 캐릭이 많으면 어차피 짬통 많이 쌓여있을 거잖아. 요거 한번 시도해봐봐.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보라고 들고 온 컨텐츠고요. 아니 이게 원래 니트가 잘 안 하는 조합 맞는데 그 내가 못하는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원래 이런 조합 아니야. <laughs> 내가 못하는 거야.
바람과 함께.
딱 빙결 걸면서
이건 어때? 감기 조심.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요렇게.
얌전히 있어.
아, 이거지.
출발할 때가 됐어. 자유롭게. 미안. 이건 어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아, 이 새끼 피하는 거 봐봐. 아, 이렇다니까.
얌전히 있어.
구라구라 꽃이.
자유롭게. 내 명을 받들라. 즉시 성급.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이건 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바람과 함께. 자, 얼어붙어라. 감기 조심.
나와라.
낙엽이 지는 게 아니.
고화신비 서두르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도인황검.
뭐 요런 조합입니다. 뭐 아야카보다는 당연히 쿨타임이 느려요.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야카 하면은 저기 한 오십 초 만에 끝낼 수 있거든.
알아보.
이 순간을 영원하게.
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움.
얼어붙어라. 바람을 타고
순순히 죽거라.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카즈하 점프할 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이건 어때? 미안.
케이아 궁극기가 딸려 올라가.
바람을 타고. 얌전히 있어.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즉시 성급 이 검. 도인황검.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아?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 일어나라. 얼어붙어라. 하! 씨! 아! 씨!
네 명을 거슬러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호 순순히 죽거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감기 조심. 성격도 하!
어, 죽을 뻔했다.
얌전히 있어. 자, 자, 자. 바람을 타고.
급여 사령.
이건 어때? 자, 아, 아.
도인황검.
미안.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요런 느낌으로
얼어붙어라.
나와라.
아?
고화신비 이 검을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순순히 죽거라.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앗!
여기서 이제 신경 써야 될 거, 카즈하 점프는 웬만하면은
미안.
어, 짧은 터치로 써라.
바람을 타고
열어!
그리고 이제 케이아 궁극기 맞도록 최대한 둘이의 가운데에 들어가 주라.
알아보겠느냐? 즉시 도인황검.
일어나라.
근데 이 게임 타겟팅 시스템이랑 얘들 성의 짐승 hitbox 판정 때문에 잘 안 들어가지긴 해요, 가운데.
안타깝도다. 앗! 감기 조심. 이건 어때?
검인연비. 물러가라! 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기
일어나라. 얌전히 있어. 미안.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케이아 궁 범위 좀 작긴 해.
순순히 죽거라. 제우유호
감기 조심.
열어!
앗! 앗!
어, 아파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을 타.
쟤들이 너무 세가지고 피가 간당간당하긴 한데 그 저 정도 버티는 거면은 힐러 없이 잘 버티는 거야. 저거를 보시고 이 조합이 키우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좀 키우시면 되고요. 케이아 궁극기가 판정이 좀 이상한 게 있어. 맞아. 이게 여러 가지 추측이 좀 있어. 나도 뭐가 정답인지 잘 몰라. 케이아 궁극기가 범위가 작은데 그 판정하는 범위도 좀 작은 느낌이 있어. 그래서 바짝 붙어있는 대상으로 케이아 틱수가 안 들어가는 현상이 좀 생기거든. 케이아가 요렇게 있으면 케이아의 그 얼음이 요렇게 돌아가잖아. 요까지의 거리가 있어. 근데 이게 작거든. 육안으로 보면 당장 보이잖아. 별로 이게 안 커. 그래서 당장 생각할 때 야, 저기 사이 안에 들어와가지고 hitbox 판정을 안 맞는 몬스터만큼 작은 애들이 있냐. 작은 애들이 없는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분명 없어야 돼. 크기를 봤을 때. 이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뱅글뱅글 돌아가는데 이상하게 바짝 붙으면은 한 번씩 애들이 딜이 안 들어가. 이게 가까워서가 제일 유력하긴 한데 이런 현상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도 있으니까는 뭐 그런 버그 있다고만 좀 알고 계시고요. 근데 뭐 그런 거 신경 써가지고 안 해도 됩니다. 안 써도 뭐 저 쓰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막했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요까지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뭐 관심 있으신 분들 키워보세요. 고인물용이에요. 고인물용. 말씀드렸어요. 그 뉴비들 바로 키워볼 조합이 아닙니다. 남는 사람들 이거 써보세요.